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조상이 남겨준 재미있는 얘기들 가운데서 또 호랑이에 관한 얘기 많이 있는데요. 오늘도 호랑이가 직접 개입이 되어 있는 얘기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옛날 우리나라에는 호랑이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직접 호랑이가 살았다라는 것을 입증해주는 그런 어떤 징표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때로는 이 호랑이가 깊은 산중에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을까지 내려오는 일도 있었다고 설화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시 임동에서 진보로 넘어가는 가랫재라는 재가 있는데요. 그 무렵에 호랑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느 임동 장날이었습니다. 가랫재를 넘어서 진보로 가는 마지막 버스는 빈자리가 거의 없었습니다. 해가 서산을 넘어갈 무렵에 출발한 버스가 이 가랫재 고개를 거의 다 올라갈 무렵에는 밖은 이미 깜깜했던 거였죠. 그때였습니다. 오르막길을 잘 오르던 버스가 고갯마리에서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왜 차를 세우냐는 승객들의 말에 운전기사는 갑자기 숨이 막히듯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무 말도 못하고 턱으로 앞을 가리켰습니다. 아니, 앞을 보니까요, 도로 한가운데에 커다란 호랑이가 떡 버티고 서서는 꼼짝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뭐 작은 호랑이라면 그대로 차를 몰 수도 있었겠지만 너무도 덩치가 큰 호랑이여서 운전기사도 겁을 먹고 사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호랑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차에 달려들 기세도 아니었습니다. 승객들이 아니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예요 라면서 떠들었지만은 운전기사는 시동조차 걸지 못하고 벌벌벌벌 떨기만 할 뿐입니다. 그랬더니 노인 한 분이 입을 여시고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중에 호식할 사람이 있는 모양이요. 즉 호랑이가 잡아먹을 사람이 있는 모양이다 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그자를 호랑이에게 줘야 합니다. 모두 자기 소지품을 하나씩 호랑이에게 던져봅시다. 그러면 호랑이가 대답할 거요. 어쩔 수 없이 일이 이렇게 되니까 노인이 먼저 목도리를 던졌습니다. 그런데 호랑이는 노인의 목도리를 발로 끌어당겨서 길 아래로 내던져버렸습니다. 다음에는 운전기사가 머리에 쓰고 있던 모자를 던졌는데 역시 발로 짓이겨서 길 아래로 내던져버렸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에서부터 한 사람씩 차례로 자기 소지품을 던졌지만 호랑이는 모두 길 아래로 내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맨 마지막에 앉아있던 고등학생이 모자를 벗어 던지니까 호랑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덥석 입으로 받아물고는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학생은 어쩔 수 없지요. 나를 기다렸다면 내가 호랑이의 밥이 될 수밖에 없지요. 하고는 체념하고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맨 먼저 소지품을 던졌던 그 노인이 내 어찌 젊은 학생을 혼자 사지로 보내겠나? 내가 산들 얼마나 더 산다고. 나도 이 학생을 따라 내리겠소. 학생이 내리고 또 노인이 뒤따라 내리자 호랑이가 이제 비로소 길을 비켜주는 것이었습니다. 버스는 두 사람을 내려놓기가 바쁘게 길 아래로 내달렸습니다. 아하, 이제 차도 떠나고 노인과 학생이 호랑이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모든 것을 체념한 채로 말이죠. 그런데요, 호랑이는 비실비실 뒷걸음질 치더니 산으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아니, 노인과 학생은 호랑이가 왜 저럴까 이상한 생각에 한동안 가만히 길에 서 있었습니다. 멍하니 말이죠. 그때였습니다. 길 아래에서 콩 하는 소리가 나면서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노인과 학생은 달려 내려가 봤더니 그들이 타고 왔던 버스가 언덕 아래로 굴러 떨어져서 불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달려갔을 때는 버스는 온통 불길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아, 이럴 수가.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죠. 호랑이를 피해서 살려고 기를 쓰고 달아나던 버스는 이십 미터나 되는 낭떠러지를 굴러서 종이쪽지처럼 구겨져서 불구덩이 되어 있고 밖으로 나온 사람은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노인이 자네를 살리려고 호랑이가 나타난 거로구먼. 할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자네는 하늘이 보호하는 사람일세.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게나. 그러자 학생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할아버지처럼 의로운 분을 호랑이가 지켜준 것이지요. 노인과 학생은 불타는 버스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갯길을 걸어 내려왔습니다. 한겨울 밤이었지만 조금도 춥질 않았고요. 오히려 가슴 속에서는 더운 기운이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학생이 어떤 큰 일을 했는지는 남겨져 있는 얘기가 없긴 합니다만은 호랑이가 구해준, 그러니까 이 버스는 아마 저, 어, 내려가다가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버스였나 봅니다. 그것을 의로운 호랑이가 알고 그 중에서 꼭 살려야 되는 우리 학생을 살린 것이 아닌가. 의로운 일을 많이 하고 의로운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늘이 도운다, 뭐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